우리 거 맞고 나갔어요.
심판 불러.
뒤에.
아씨.
공격수 5명 서.
뒤로 와. 좀 뒤로 와, 뒤로. 아니, 되겠지 뭐.
여기. 더.
홍바. 사이드.
야, 천천히. 오. 아이씨.
아이씨.
아. 전환! 뒤에. 아. 에이.
오이 씨발.
헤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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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슛! 슛!
아.
하이, 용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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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용재!
아.
가져야지. 걸어, 걸어. 지금.
한번 천천히 가자, 천천히. 패스 수비에서 좀 돌려야 돼, 이거. 너무, 너무 공격적으로 하잖아. 아. 아.
야.
벌려, 벌려. 형찬이 벌려. 헤이. 헤이. 잡아. 잡고 천천히 하게. 천천히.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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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천천히.
안 준다, 안 준다, 안 준다. 바로 안 준다. 새끼다, 새끼다, 안 준다. 안 준다, 바로.
헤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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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이드. 나이스.
그런데 저기 간다고?
미들 태호, 태호. 헤이, 헤이. 옆에 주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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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고. 옆에, 옆에.
아, 너무 가까워.
나이스.
나이스 패스. 야, 잘했어요.
계속 숨 돌려 빨리.
예?
그리고 너 자리 433 야이가 수비형 미들이잖아. 그러면 넌 지금 수현이하고 이렇게 항상 이 삼각형이 돼 있어야 돼. 응.
아, 예, 여기.
수비 수비.
다시 자리 잡아.
뛰지도 못하고 왜 그래?
자리 잡아. 올라가요. 가운데로 잡아. 사이드를 정훈이 거야. 수현이 잡아 거기 이제. 잡아, 잡아 또 잡아.
형차에 벌려보러. 에이! 아.
이거.
아웃이다. 아휴.
지금 호흡이 안 튄다.
어?
호흡이 안 튀어.
갑자기 팍 뛰니까 한 것 같아. 아니.
오늘은 너하고 창은이 형이 둘이 짜, 둘이 한 번씩이. 지금은 지금 너가 짜. 형, 쉬는 사람 짜야 돼 이제 오늘.
이거 형님 정지.
미리 얘기해 주십니다.
달라는.